안녕하세요. 알고 있지만에서 유나비 역할을 맡은 한소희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어, 일단은 평소에 너무 좋아하던 웹툰이라서 기대를 많이 하고 첫 촬영 현장에 왔는데 어, 생각했던 것대로 다들 캐릭터랑 너무 닮아있는 부분들도 많고 그리고 나비랑 저랑 닮아있는 부분들도 되게 많아서 편하고 즐겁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재언이랑은 음, 아직은 초반이라서 좀 어색하기도 하고 설렘 반 그리고 기대감 반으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네. 어, 최대한 그 나비를 <laughs> 망가뜨리지 않게 좀 잘 표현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대학생들의 이런 그 현실적인 내용들이 또 많이 나와서 좀 그런 것들을 어떻게 하면 자연스럽게 표현해낼 수 있을지 많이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. 음, 네. 정말 열심히 다들 촬영하고 있고 저도 되게 많은 심혈을 <laughs> 기울이고 있으니 조금만 기다려주시고 그리고 많은 사랑, 관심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<laughs> 안녕.
안녕하세요 여러분, 배우 송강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어, 오늘 첫 촬영을 했는데요. 웹툰을 되게 너무 재밌게 보기도 했고 너무 기대되는 마음으로 촬영장에 와- 왔는데 기대 이상으로 다들 너무 재밌고 현장에서도 너무 재밌게 해서 너무 기분 좋은 마음으로 찍고 있습니다. 어, 나비가 워낙 잘해줘서 저는 그냥 따라가기만 하면 되는 <laughs> 동갑이라 그런지 너무 잘 맞고요. 음, 그래서 너무 친구처럼 재밌게 찍고 있는 것 같아요. 제가 이번에 웹툰 드라마를 네 번째인가? 아, 네, 네 번째인데요. 음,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웹툰에서 박재언이란 캐릭터를 잘 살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음, 알고있지만 I know but <laughs> 재밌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어, 알고 있지만에서 예, 양도혁 감자청년 역을 맡은 채종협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우선 첫 촬영이 너무 예, 기대하고 설렜는데요. 다른 배우분들하고도 너무 다 친해져 있어서 예, 재밌게 잘 촬영했던 것 같아요. 가고요. 음, 아, 네, 어, 음, 재밌게 즐겁게 음, 네, 열심히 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웹툰이 원작이어서 최대한 네, 비슷하게 똑같게 이제 촬영을 하고 있어요. 조금 다른 부분들도 있겠지만 네, 재밌게 다들 열심히 네, 행복하게 <laughs> 잘 찍고 있으니까요. 금방 찾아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이번에 알고 있지만에서 오빛나 역을 맡은 배우 양혜지입니다.
또래들이랑 다 같이 하는 촬영이거든요. 저희가 몇 살 차이가 잘 안 나는데 그래서 그런지 첫 촬 때부터 되게 금방 친해졌어요. <laughs> 저도 아침마다 이렇게 단체 씬이 있거나 그러면은 아, 오늘은 또 가서 무슨 얘기를 하고 놀까 이런 생각에 엄청 신나는 것 같아요. 사실 알고 있지만이라는 웹툰을 제가 정말 많이 좋아했거든요. 그래서 이번 작품을 하게 됐을 때 드라마화를 하는 모습을 가장 가까이서 제가 지켜볼 수 있는 어떻게 보면 행운을 겪은 거라고 생각해서 기대 절대로 저버리지 않게 열심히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네, 알고있지만 정말 스태프분들, 감독님, 뭐 모든 배우들 열심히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. 어, 어떻게 나올지 되게 궁금한데 좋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마치 본인들의 대학생 이야기라고 생각하시면서 즐겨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